안녕하세요. 오늘은 말린 가자미 튀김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밥 반찬으로도 좋고 술안주도 괜찮은 말린 가자미 튀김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미리 손질을 다 했는데요. 저희 친정에서는 이거를 사투리로 미주구리라고 또 하거든요. 이걸 가지고 밥 식혜도 하고 조림도 해 먹고 말려서 이렇게 말린 가자미 조림도 하고 튀김도 합니다. 오늘 한번 해볼게요. 잘 보시고 따라 한번 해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가, 말린 가자미를 먹기 좋게 그냥 통째로 하셔도 괜찮은데 저는 아이들이 있어서 먹기 좋게 다 가위질을 한번 세 번 정도 했습니다. 통째로 하셔도 괜찮은데요. 한 입 크기로 하기에는 이렇게 자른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르고 나서 양념의 부재료는 고추청 있으면 하셔도 되고 없으면은 아, 그 청양고추 썰으시면 됩니다. 고추청과 굴소스, 간장, 물엿, 맛술, 생강가루. 저는 파프리카 가루를 준비했는데요. 파프리카 가루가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고요. 간장만 가지고 하셔도 돼요. 마늘 세 쪽을 슬라이스를 쳐서 같이 양념할 때 넣겠습니다. 마늘 세 쪽과 베트남 고추, 이게 없으면 그냥 홍고추 하셔도 돼요. 시작해 볼게요. 작은 옥에 식용유를 붓고 달궈 줄게요. 어느 정도 달궈진 기름에 가자미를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올라오면 이제 넣으시면 됩니다. 식용유가 저는 팔백 리터였는데 이거보다 조금 더 적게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이게 이 작은 가자미가 동해안 쪽에 많이 나는데 저희는 저희 친정이 바닷가 쪽이어서 이게 싱싱한 건 회로도 먹거든요. 노릇노릇할 때까지 튀겨 볼게요. 가자미가 어느 정도 이렇게 갈색으로 될 때까지 튀겨, 어, 튀겨서 전체적으로 갈색으로 변했을 때 건져 볼게요.
과자처럼 바싹바싹하게 튀기는 걸 원하시면 여기서 조금 더 튀겨, 튀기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튀긴 가자미를 한 김 식힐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준비된 웍에 간장, 간장 한 스푼, 굴소스 한 스푼, 미림 두 스푼, 파프리카 가루 한 스푼, 고추청 한 스푼 반, 생강가루 반 스푼, 물엿 네 스푼 넣겠습니다. 베트남 고추 있으면 이거 베트남 고추 넣으셔도 되고요. 없으면 청 홍고추, 이것도 없으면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같이 모든 걸 섞어서 한번 끓여 볼게요. 이렇게 양념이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아까 식혀두었던 가자미 튀김을 이 양념장에 붓겠습니다. 모든 걸 같이 섞고 볶아낼게요. 빠르게 볶은 뒤에 양념이 스며들 때 불을 끄시면 됩니다. 이 양념 위에 참기름 한 스푼 두르고 통깨를 뿌려 볼게요. 참기름 한 스푼 넣고 섞어 주겠습니다. 이 위에 파슬리 가루를 뿌리셔도 괜찮아요. 말린 가자미 튀김은 어, 냉장에 넣지 마시고요. 그냥 선선한 곳에 두셨다가 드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색다른 건어물 반찬 가, 말린 가자미 튀김을 해보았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